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도 그 이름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주일만 나가면 되지. 말씀만 들으면 되지. 그냥 쉽게 쉽게 편하게 해라. 그리고 돈 많이 벌어라. 그런 타협된 신앙을 싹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무엇이 들어오냐면 그것 때문에 함부로 죄짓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이것을 뭐라면 도덕 폐기론이라 그러거든요. 영원한 속죄를 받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그런 사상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 교회의 질서, 하나님의 말씀에 잡히질 않아요. 이제 자유로운 신앙이라 그러잖아요. 자유로운 영혼. 그런데 나중에 보면 영혼이 그리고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지 않아요. 전도할 생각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올바를 지금 주님 오신다 그러는데 깨끗하게 살 생각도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예요. 여기 5장 4절 다시 읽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예. 자, 제일 먼저 깨끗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말이에요. 말. 예, 에베소서 4장 5장에 보면요, 얼마나 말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는지 몰라요. 심지어 잠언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 분내는 거, 더러운 말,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거, 훼방하는 거, 모든 악이 말로써 교회를 갈라버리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 하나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 그러니까 이 하나됨을 깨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말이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말이라는 게 얼마나 조심스러운지 몰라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여러 거짓말을 하잖아요. 에덴 동산도 마귀의 거짓말 때문에 깨진 겁니다. 이 교회도 거짓말 하나 들어오면 아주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을 할 때 이게 참말인지 거짓말인지 스스로 구분하면서 그것을 이 참말을 하려고 올바른 말을 하려고 노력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첫 번째 가족이 아담의 가족이잖아요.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이 무엇 때문에 깨졌어요? 가인이 분을 내면서 그 분을 참지 못하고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화가 나면 IQ가 50으로 떨어진대요. 참고로 개가 IQ가 60이랍니다. 그럼 뭐보다 못한 거예요? 그런데 분날 때 한번 봐보셔요. 이게 난리도 아니에요. 이 분을 삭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니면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서 이 어디까지 읽으면 분이 풀리나 말씀을 계속 읽어봐야 돼요. 이 분을 삭히는 연습을 해야 인격이 발달하는 겁니다. 분노 조절을 못하는 게 이게 사람에게는 치명적이고 교회에도 치명적이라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너는 저희로 이를 기억하게 하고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니라. 사실은 교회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리고 손해를 볼지라도 교회 명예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말다툼이 일어날 땐 자기는 옳다고 해서 큰 소리를 치지만 하나님 권위 하에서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이게 깨달을 필요가 있거든요. 특히 말다툼이 있는 곳이 이게 회의할 때입니다. 회의. 교제를 해야 됩니까? 회의를 해야 됩니까? 제가요, 회의를 초등부 옛날에 봉사하면서요, 얼마나 늦게까지 했는지 몰라요. 막 밤 12시 넘어서도록 뭘 준비하고 막 늦게까지 해요. 준비는 많이 되는데 마음에 큰 감동은 없어요. 이 교제라는 게 너무 중요한 게, 이 교제를 잘하잖아요. 마음에 채워지는 게 있습니다. 그 힘으로 또 봉사하게 돼요. 교회 내에서 이 말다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부모님 앞에서 자식들이 싸워요. 추석 명절날 와가지고 다툽니다. 그러면은 지들끼리는 막 여러 가지 말 때문에 뭐 그렇게도 못하냐 하면서 싸우는데, 부모님 보기에는 무슨 일이에요? 부모님 앞에서 싸우면 둘이가 뭘 하고 있는 거죠? 부모님 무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교회 안에서 있는 일이 그러합니다. 또 여기 훼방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 험담하는 거예요. 중상모략입니다. 잠언 18장 8절 제가 읽겠습니다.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뭐와 같다고요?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이 말 중에 제일 무서운 게 추정하는 말이거든요. 나하고는 대화할 때 안 웃는데 우리 자매가 그 형제하고 만나서 얘기할 때는 웃는데, 이렇게. 이게 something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그게 추정입니다. 추정. 여러분, 추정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다고 생각해가지고 말한 것이 나중에 보면 사실이 아닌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말이 이상하게 쏙 들어오는 거예요. 목사님, 예, 저 자매하고 좀 교제 좀 해보세요. 왜요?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런데요, 임신한 것 같아요. 이분이 <laughs> 나보고 임신한 거 확인해 달래요. 심지어 무슨 문제가 있더라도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그런 말들이 교회에 돌아다니면 그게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키겠습니까? 아무리 내가 봐도 확실한 똥배라도 의심되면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저 찾아와서 얘기하셔요. 누구는 얘기합니다. 저 사람 조심하세요. 왜요? 사기꾼이에요. 알고 보니까 나한테 그 말한 사람이 사기꾼이요. 잠언 20장 19절. 두루 다니며 한담, 험담입니다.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누가 험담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은 아무리 형제 자매라도 그렇게 가까이 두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누가 계속해서 누구를 비판한다든지 또 그의 문제를 너무 리얼하게 드러낸다든지 숨길 수 있는, 덮어줄 수 있는 문제도 막 트집 잡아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그리고 누가 그런 얘기하면요, 좀 모르는 척하는 게 낫습니다. 특히 소문을 다 믿지 마셔요. 이 교회의 소문은 빛보다 빠르거든요. 얼마나 빠른지 눈치가 그냥. 교회의 비밀은 절대로 얘기하지 않아요. 교제가 잘 안 돼. 교회 잘하던 분도 교제가 문제 있다 그러면 교제가 잘 되겠어요? 그래서 누구 말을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요. 왜냐하면 말함과 동시에 나는 올바른 교제, 사귀는 것이, 하나님과 사귀는 것이 이게 잘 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들이 교회를 많이 나눠요. 또 교회를 더럽히는 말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에베소서 5장 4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지금까지는 교회를 가르는 말들이거든요. 이 교회를 타락시키는 말들이 있어요. 누추한 말. 누추한 말이 뭐예요? 뭐 천하고 속된 말인데 쉽게 말해서 욕입니다. 욕. 응? 팔은 뭐죠? 12 여자의 성기를 가리키거든요. 팔은 팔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교를 한다, 매춘행위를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추임새로 넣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그리고 하여튼 나. <laughs> 근데 앞에 있는 이거 참 말하기가 거시기가 남자의 성기를 가리키거든요. 그런데 맛있는 걸 봐도 뭐라고 해요? 은나 맛있대. 힘들어도 뭐예요? 은나 힘들대요. 그러니까 이게 몸에 배어 있어요. 뭘 까래요?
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남자의 성기를 이렇게 비하하는 말로 이렇게 쓰이는 건데, 근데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런 단어를, 누추한 말을 하기 시작하면요, 뭐 이렇게 몸, 새끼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쌍 뭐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이 누추한 말인데 친구끼리 친하다고 이렇게 쉽게 쉽게 욕을 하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요, 타락을 가져와요. 이게 아무런 말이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교회를 타락시키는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말도 있어요. 어떤 게 어리석은 말이냐면, 요번에 우리 딸이 결혼을 하는데 그 딸이 이 정말 좋은 신랑감하고 결혼한다는 거예요. 삼성 다니고 돈도 많이 벌고 집도 서울에 몇 채 있고 뭐 집안도 좋고 쫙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만 안 받았대요. 여러분, 이게 어리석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결혼해 보세요. 그 잘난 사람이 교회 다니게 하나. 그리고 온갖 말로 핍박하는 거예요. 그게 잘된 결혼이에요? 힘든 결혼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들으면요, 자랑 같은데 내가 보기엔 되게 어리석은 말이에요. 돈 자랑도 쉽게 버는 돈을 막 자랑하시는 분이 있어요. 뭐 비트코인을 했다, 주식을 했다, 부동산을 했다, 어떤 분은 뭐 투기를 했다 이렇게 자랑하는데, 여러분 그 순간입니다. 어떤 분은 돈 벌었다가 돈이 날아가는 것도 한순간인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거기 매달려가지고 신앙생활 자체를 아는 거예요. 내가 보기엔 너무 어리석어요. 영원한 영광을 버린 거예요. 돈은 돈 버니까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것 때문에 돈이 확 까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돈 까먹기 때문에 교제를 안 해요. 그러니까 벌어도 안 해, 안 벌어도 안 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목사님하고 당사자하고 얘기하는 걸 잘 들어서 옆에서 도와줄 걸 생각을 꼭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엉뚱한 말 해가지고요, 전도하려고 그러고 신앙을 세워주려고 그러는데 옆에서 한 지방방송 한마디 때문에 완전히 감정상해가지고 보지도 않는 경우도 있어요. 어리석은 말을 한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이에요. 이 교회 내에서 그런 말 한마디 때문에 교회가 어지럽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희롱의 말. 여러분, 이제 교회에 대해서도 그리고 직분에 대해서도 형제 자매에 대해서도 이게 희롱하는 거 좋지가 않거든요. 이스마엘이 14살 때 동생 이삭이 태어났네요. 아, 이거 아버지가 잔치를 한대요. 1년 돼가지고 돌잔치 크게 벌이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걔를 희롱했거든요. 희롱했다는 것은 욕해가면서 너는 내 쫄병이다 하며 가면서 막 온갖 말을 막 뱉은 거예요. 왜 뱉었을까요? 엄마가 가르쳐 줬겠지, 하갈이.
하갈이 늘상 그 얘기를 했겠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마엘 머릿속에 딱 그게 잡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가 그걸 참지 못하고 내어 쫓았잖아요. 희롱의 말 한마디가 자기를 내어 쫓게 만든 겁니다. 희롱의 말은 굉장히 상처를 주거든요. 엘리사는 진짜 신체적 약점이 있었어요. 눈썹이 일자 눈썹이에요. 그러니까 일자 눈썹이면 좀 보기가 좀 인상이 좀 세 보이잖아요. 근데 머리가 대머리예요. 근데 유명한 선지자거든요. 담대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 비류들, 소년들이라고 되는데 이 소년이라는 게 청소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껄렁껄렁한 건달들 중에 한 20세가 넘은 사람들, 이 껄렁껄렁한 40명들이, 42명이죠. 이게 나와가지고 외모를 비하하는 거예요. 대머리야, 대머리야. 대머리 주제에 하나님 말씀 전하겠다고? 하나님 말씀을 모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희롱을 당하면, 자 보십시오. 이 전도인에 대한 이 안 좋은 소문, 조롱하는 말, 이게 한번 싹 돌잖아요. 그럼 말씀을 들을 때 이게 말씀이 하나님 말씀처럼 안 들립니다. 그럼 자기한테 유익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교회에 말씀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요, 결국은 교회에 힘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 조롱하는 말이 하나님 권위에 도전하는 겁니다. 민수기 14장 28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거든요. 어떤 분도 보면 신앙이 잘못돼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왜 고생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자기 신앙 때문에, 말 때문에 얼마나 신앙생활을 삥삥 돌아가서 하는지 몰라요. 결국 왜 이런 말을 했느냐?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왜 희롱의 말, 전도인도 희롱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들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교회 권위를 희롱하는 말도 있습니다. 여기 에베소서 5장 4절 보시죠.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자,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돌이켜서, 자, 그런 말을 듣더라도 안 좋은 말을, 여러분 안 좋은 말 들을 때 있죠? 나에 대해서 누구한테 안 좋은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라고요? 돌이켜, 도리어, 거꾸로. 정말 그거 가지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고난이 있더라도. 욥 보십시오. 세상에 열 자녀가 다 죽고 재산이 싹 망했습니다. 몸에도 병이 들었거든요.
남은 건 잔소리하는 아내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악한 상황을 모두 만나고 한 말이 뭐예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감사하는 말이 교회를 타락시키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깨끗하게 하고 점점 이 천국으로 막 만들어요. 에이씨, 아이 감사해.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이게 욕을 하고 감사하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욕할 게 별로 없어져요. 그러니까 감사가 타락을 방지시켜주는 이 원동력이에요. 이 마지막 시대에 사람들이 가장 못하는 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그러니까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감사 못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무슨 뜻이냐면 구원받은 사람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 교회가 평강하고 연합이 되고 이 깨끗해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자체가 뭐냐면 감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직업이 감사입니다. 그러면 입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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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뇌를 측정해 봤더니 놀라운 것은 뇌가 여기 전대상 피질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부정적인 단어를 쓰면 그게 꽉 찬대요. 근데 감사 언어가 거기 딱 들어가면서 이게 뇌가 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대인관계나 스트레스가 확 줄었다는 겁니다. 이 감사가 사람 마음을 좋게 하고 시각을 넓게 할 뿐만 아니라 대인관계를 좋게 합니다. 그리고 은혜가 있게 만들어요. 게다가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큰 힘인지 몰라요. 말 한마디가 사람 몸 상태를 다르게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신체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 실제로 증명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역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교제하는 분들하고 감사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까? 비판하는 단어를 많이 씁니까? 누구는 어때이? 뭐 이런 말을 많이 쓰셔요? 정말 참 고맙다고 이런 말을 많이 쓰십니까? 가정에서도 여러분 감사하는 단어를 쓰면 완전히 달라져요. 근데 유대인은 어려서부터 기도문을 외우게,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게 하는 기도문을 외우게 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감사해요. 짜리 형이 4살짜리 아이가 컵을 들다가 놓쳐가지고 물컵을 깨버렸어요. 7살짜리 형이 4살짜리에 대해서 슥슥 쓸면서 뭐라냐면, 얘야 괜찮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 컵보다 더 좋은 걸 줄 거야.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바울 사도에게 지병이 있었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든 낫고 싶어요. 전도하는데 너무 방해가 돼요. 이게 눈이나 이게 피부병이 있다고 좀 알려졌는데 하여튼 언어 습관도 안 좋고, 그러니까 전도하는데 큰 장애를 가진 분이 바울 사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작심을 했어요. 고쳐주시옵소서 하면서요, 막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뭐 40일 금식 기도? 이걸 3번? 그러니까 120일 동안 기도한 거죠. 막. 이거 아니면 안 된다고 작심하고 기도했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7절부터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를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어떻게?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니라. 약한 것들 많으시잖아요. 바울사도 약한 게 많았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종합병원이에요, 몸이. 뭐 이게 교회 나오는 것조차 힘들지도 몰라요, 지금으로 치면. 그래도 끝내 교회 나올 뿐만 아니라 기쁘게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상황도 최악이에요. 뭐 코로나보다 더 심해요. 이건 뭐 전쟁통도 있고 뭐 여러 악한 상황이 있으니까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또 뭐 했다 자랑할 것도 없고 정말 주님께서 나를 통하셔서 이 한 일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하기 때문에 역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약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거죠. 예. 가정이 힘든 일이 있는 거 감사합니까? 감사 안 합니까? 찾아보세요. 감사할 게 있다니까요. 그리스도인들은 도리어 불구하고 돌이켜서 아주 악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악한 상황이라도 모든 것을 합력해서 뭘 이루셔요? 가장 큰 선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이 그렇죠. 최악의 상황을 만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꾸어서 최선의 상황으로 만들었어요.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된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내 신앙을 위해서 최선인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정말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무슨 뜻이냐면, 자 보세요. 18절 보시면 범사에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하라. 그런데 이걸 좀 바꾸면, 에베소서식으로 바꾸면 범사에 무슨 말을 하라고요? 감사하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 주일날 교회 나오시기에 감사합니까? 불행합니까? 그럼 말을 해야 되네요. 네, 말을 해야 돼요. 나갈 때 꼭 한 번씩 말을 하셔요. 진짜 오늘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꼭 필요해요. 여러분, 불평도 습관이고 감사도 습관이에요. 감사하는 사람은 만나보셔요. 늘 감사합니다. 모든 게 감사해요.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4장 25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말. 참된 말이 어디에 있을까요? 성경에 있죠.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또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대화할 때 서로 어떤 말을 해야 돼요? 서로 은혜가 되게. 좀 덕담도 정하고, 나는 절대로 남 칭찬하는 얘기를 못해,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마음판을 바꾸십시오, 진짜. 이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는 게 좋아요. 서로 인자하게 하며, 인자한 말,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용서하는 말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내가 용서 못해, 이런 말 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 용서하는 그런 말을 하고 또 그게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사하는 말을 한번 해보셔요. 그리고 감사하는 자가 되셔요. 그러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